자, 빗뿌리고요. 잘 보면 이 차 부등식에 여기 이 차 부등식이 나왔는데 이 부등식의 모양이 이 뾰족입니다. 그쵸? A, X 쪽으로 이렇게 뾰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면 답이 이렇게 모아져야 되잖아. 답이 이런 식으로 해, 어, 이렇게 모아져야 되는데 이 답이 어떻게 나왔어? 요렇게 됐다고. 벌어졌다고. 작은 거보다 작고, 즉 마이너스 삼보다 작고 오보다 크다. 벌어졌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지? 뾰족임에도 불구하고 벌어졌다는 얘기는 A가 음수다. 음수일 때 이렇게 뾰족일 때 모아지는 거지. 그치? 일단 A가 음수다 라는 것만 확인하고, 자, 요 식 가지고 우리는 식을 한번 세워봅시다. 어떤 거? 일단은 벌어졌으니까 A는 음수긴 하지만 잘 모르겠어. 그냥 냅두고 어, 첫 번째 그냥 요 식, 요게 해가 되는 음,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을 세워봅니다. 어떻게 세우냐면 x 플러스 삼, x 마이너스 오 해가 나왔죠. 그래서 벌어져야 되니까 이렇게 벌어지게 합니다. 얘가 x제곱의 계수가 일, 즉 양수인 상태에서, 그럼 얘하고 조금 다르죠. 일단은 풀어줘서 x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십오가 영보다 크다. 이렇게 돼 있는데, 이제 우리가 이제 문제에서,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로 앞에 이 차 계수가 A인 방정식을 하기 위해서 A를 다 곱할 거야. 여기에 싹 다 A를 곱할 건데 우리가 A가 음수인 걸 알았죠? 그러면 곱하고 난 뒤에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뀌어야 됩니다. 영에서 A 곱해봤자 영이잖아. 그치? 요렇게 되는 상태. 그치? A가 음수이면서 이해되죠? 그리고 이제 그러면 얘 식이 누구냐? 맨 위에 있던 문제에서 있었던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요렇게 되는 얘와 똑같단 말이지. 위에 거랑. 그래서 앞에 거 이 차의 계수는 딱 맞고 여기 보이죠? B가 얼마가 돼? 마이너스 이에이, C가 마이너스 십오에이. 그치? 이렇게 되는 거지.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그냥 A는 A고 어, B가 마이너스 이에이고 C가 마이너스 십오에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. 그래서 그리고 a가 음수라는 사실도 알게 됐죠. 알, 맨 처음에 알았죠? 아이고, 내가 음수 했는데 양수 그려놨구나. A가 음수입니다. A가 음수라는 사실과 그 다음에 요렇게 알고 있지. 그러면 이제 내가 구하고 싶은 게 뭐죠? 얘죠, 얘. 여기에다가 각각 넣어줍니다. C는 마이너스 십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에는 마이너스 이 에이 넣고 플러스 a 하죠. 자, a를 다 곱할 겁니다. 근데 a가 음수니까 마이너스 십오 엑스의 제곱, a가 음수니까 플러스 십오 바꿔야 되지 않나요? 하는데 아닙니다. 그냥 a 자체 음수니까 a를 그냥 a만 양쪽으로 다 나눠줍니다. 그리고 요 안에 그 a 속에 있는 부호만 바뀌는 거니까 십오는 바뀌지 않습니다. 마이너스 십오 엑스의 제곱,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하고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죠. A가 음수니까. 그러면 다시 십오의 음수를 다시 바꿔줘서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요렇게 바꿔주면 우리가 해를 구하기 더 편하겠죠. 그리고 인수분해 한번 해봅시다. 삼, 오, 십오, 일, 일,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해줘야겠지. 즉 삼 엑스 플러스 일, 오 엑스 마이너스 일이 요렇게 크다. 자, 끝이 벌어졌으니까 큰 거 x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, x가 오분의 일, 즉 작은 거보다 작거나 큰 거보다 크고 요렇게 답이 나옵니다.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고. 그러면 답은 몇 번? 오 번이 되겠네.